우리는 한문 문법 공부를 왜 해야 하는가? 한문은 고대 중국에서 만들어졌습니다. 한문은 중국에서 만들어졌지만은 중국어와는 또 다릅니다. 한문을 잘하는 사람이 중국어도 잘한다라고 오해하기도 하는데 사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같은 의미로 중국인들은 한문을 전혀 모릅니다. 중국인도 잘 모르는 한문을 우리는 왜 배워야 할까요? 한자는 한나라 시대의 문자라는 뜻인데 한나라 시대에 와서 지금의 한자 모양이 갖춰져서 한자 한문이라고 칭하였기 때문입니다. 기원전 한문은 중국어와는 그래서 다릅니다. 일단 모양부터가 다르고 한문과 중국어는 문법 체계도 다르고 문법 체계에 사용된 한자의 쓰임새도 차이가 있습니다. 한문은 고대 중국어이기 때문에 현대 중국어와는 달라서 중국어가 한자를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될 수는 있겠지만은 중국어를 한다고 한문을 완전히 이해한다는 것은 아닙니다. 실제로 지금의 중국인에게 한문을 보여주면은 대부분 이해를 하지 못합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왜 고대 중국어인 한문을 공부해야 하는가? 우리는 예전부터 문자가 존재하지 않았습니다. 우리의 전통 문화들은 한문을 차용해서 기록해 왔는데 이미 고조선 시대부터 사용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나라의 말과 글의 역사는 한자 한문과 함께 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우리는 우리의 문자가 존재하지 않은 채 한문을 사용하였다가 조선시대 세종대왕에 의해서 비로소 우리의 문자인 훈민정음이 만들어졌습니다. 그렇지만은 그마저도 비주류 문자 취급을 받아왔고 여전히 공식 문자는 한문을 사용해왔습니다. 한문이 폐지되고 한글이 공식 문자로 사용되기 시작한 것은 일제강점기 때부터였습니다. 한글이 본격적으로 사용된 것은 100년이 채 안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우리 역사 5000년 중에서 4900년이 한자가 주류였기 때문에 아직도 우리의 언어와 문화에는 한자와 한문이 많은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우리가 사용하는 어휘의 반 이상이 한자어이고 심지어 우리가 사용하는 이름도 대부분 한자입니다. 일상생활과 학습, 직업, 업무에 그 문해력에 크게 좌우하는 것이 한자어인 셈입니다. 우리의 의사소통 능력을 위해서 한자와 한문은 매우 중요한 위치에 있는 것이 현실인데 이를 어찌 하겠습니까? 자, 조선시대에는 한문을 사용하면서도 이를 어렵게 습득을 했습니다. 즉, 수백 번 익힘으로써 물리가 터진다고 했습니다. 그러나 지금은 바쁜 시대에 그때의 학습 방식만으로는 한문을 습득하기는 어렵습니다. 좀 더 체계적으로 문법부터 익혀나갈 필요가 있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옛사람들은 지금의 문법처럼 품사나 성분을 세분해서 사용하지를 않았습니다. 명사, 동사를 제외한 거의 모든 것을 어조사인 허사라고 했습니다. 배우고 익히기가 매우 어려웠지요. 부분별로 정리가 되지 않아서 그랬을 것입니다. 100번을 읽어서 비로소 이 어조사인 허사가 통해야 물리가 통한다고 했습니다. 앞서 말한 대로 우리나라 한문 품사에 있어서 통일된 규정은 없다는 얘기죠. 현재 한문 학자들도 대략 10개 정도 품사를 각기 나름대로의 논리를 가지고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를 정리를 해서 한문 공부하는 데 도움을 주고자 이 강좌를 개설했습니다. 적어도 기본 문법은 알아야 문장 해석도 쉽게 접근할 수가 있기 때문에 이 강좌는 초심자에게 상당한 도움이 되리라 믿습니다. 이 시간에는 부정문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부정문이라는 것은 사물의 동작이나 상태 등을 부정하는 뜻의 문장 형식이다. 여기 부정문에 쓰이는 부정어들은 아니불, 아닐비, 못할미, 없을무, 아니불, 말막 등이 쓰여가지고 뭐뭇이 아니다, 뭐뭇하지 아니하다, 혹은 뭐뭇하지 못하다 이런 뜻을 나타낸다 그랬습니다. 이 기본 문장을 예를 들어보면은 언이 불신이요 비직지운이라. 예, 언 말씀 언자, 이건 말씀이라는 명사지만은 여기서는 동사로 해석을 합니다. 말을 하다.
말 리을 이, 이것은 and하고 똑같죠. and나 but하고. 예, 그러면 순접일 때는 and가 되고, 그리고 예, 그러나 하면은 역접인데, 역접이냐 순접이냐 하는 것은 앞뒤 문장을 살펴봐야 됩니다. 자, 말을 하다 믿지 못하다, 말을 했는데 믿지 못하다는 것은 역접이 되지요. 반대 현상이니까. 그래서 말을 하나, 예, 믿을 수가 없을 때 그런 말이에요. 자, 말을 하나 믿업지 못하면은, 믿을 수가 없으면은 비직지운이라, 비 아닐 비자, 고들직자, 갈지자, 버두자. 여기는 갈지자는 뭐 어조사로 쓰니까 그냥 곧은 벗이란 얘기예요. 그러니까 곧은 벗은 정직한 벗이에요. 정직한 벗이 나중에 비는 맨 나중에 해설합니다. 아니다, 그런 얘기예요. 그러니까 말을 하되 믿업지 못하면은 정직한 벗이 친구가 아니다. 이럴 때 이 비자가 쓰여지는 거예요. 부정사. 그 다음 능효능제의 막비사은이라. 능은 여기 영어로 말하면 can하고 똑같은 뜻이에요. 뭐 할 수 있다. 그러니까 효가 나왔으니까 효도 할 수 있고, 능제, 공경할 제자지요. 어른을 공경하는 것을 제라고 그러지요. 그러니까 예, 능은 can하고 똑같다 해서 할 수 있다. 그러니까 공경할 수 있고, 그러니까 효도는 부모님께 하죠. 그러니까 부모님께 효도하고, 예, 우더른께 공경할 수 있는 것은 그렇게 이제 해석이 되죠. 막비사은이라. 그런데 막도 여기는 부정사고 비도 부정사고 부정사가 두 개가 나왔죠. 자, 그 뒤에 사은이라 스승 은혜. 그러면 바로 앞에 있는 비자를 먼저 해석을 합니다. 그러면은 스승 은혜가 아니다. 그래 놓고 그 다음에 또 막자가 그 뒤에 그 글자 세 개를 전부 부정하는 것이 돼요. 스승의 은혜가 아닌 것이 아니다. 혹은 없다. 이런 뜻이 돼요. 그래서 이것을 전체적으로 해석한다 것 같으면 부모님께 효도하고 어른을 공경할 수 있는 것은 스승의 은혜가 아닌 것이 없다. 이건 이중부정이 되니까 이건 긍정이나 똑같아요. 스승의 은혜이다. 그런 뜻이 되겠습니다. 자, 이게 기본 문장이고 좀 더 깊이 들어가 보면은 부정에는 이 전체 부정하고 부분 부정, 이중 부정 세 가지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자, 전체 부정은 일정한 어느 정도 형식이 갖춰져 있어요. 자, 어떤 형식이냐 하면은 여기 나와 있는 대로 부사가 세 개가 나와 있습니다. 반드시, 필, 항상, 상, 시말심, 심히 혹은 항상, 뭐 반드시, 이런 부정사가 탁 나타나오고, 그 다음에 플러스 부정사 플러스 서술어, 그 다음에 부정사가 나오고, 아니, 그 앞에 부사가 나오고, 그러니까 맨 앞에 부사가 나오고 그 다음에 부정사가 나오고 그 다음에 서술어가 나왔을 때는 전체 부정이 되는 거예요. 자, 예를 들어 볼까요? 예, 봉조 필불식 사육이라. 자, 봉조라는 것은 봉황새를 얘기하죠. 봉황새는 반드시 먹지 않는다. 자, 먹지 않는다 앞에가 반드시라는 것이 이 부사가 붙어 있기 때문에 이것은 전체 부정이 됩니다. 절대로 먹지 않는다 그 말이에요. 뭘 먹지 않느냐? 사육, 죽은 고기, 죽을 사자, 고기 육자. 그러니까 봉황은 죽은 고기를 절대로 먹지 않는다. 이건 절대 먹을 수도 있고 안 먹을 수도 있고 하면은 부분 부정이 되지만은 절대로 먹지 않는다는 것은 전체 부정이 되는 겁니다. 그럼 부분 부정은 어떤 경우인가 한번 봅시다. 부정사가 먼저 나오고 그 다음에 필상심 이런 부사가 나오고 그 다음에 서술어가 나왔을 때 이것은 부분 부정입니다. 그러니까 전체 부정이나 부분 부정일 때 이런 부사들이 나왔을 때는 눈여겨봐야 되겠죠. 자, 예문을 볼까요? 사 불필현 어제자. 자, 스승사, 스승이 주어가 되지요. 불필현 그랬으니까 불이 부정사가 먼저 나오고 필이 부사가 그 다음에 나오고 현명하다 그 말이죠. 현명한데 불필이니까 반드시 뭐뭐 하지는 않다 그런 뜻이에요. 예, 반드시 필자니까 반드시 현명하지는 않다. 제자, 어는 누구에게 그런 뜻이니까 제자, 제자에게. 그러니까 근데 여기서는 어가 뭐뭐에게가 아니라 비교를 나타내는 뭐뭐보다 그렇게 해석을 해야 되겠죠. 예, 그래서 스승이 반드시 제자보다 현명하지는 않다. 왜 이건 부분 부정이 되냐면 현명할 수도 있고 현명 안 할 수도 있고 그래서 부분 부정이 되는 거예요. 자, 이렇게 부분 부정하고 전체 부정하고 형식이 조금 달라요. 부정사가 먼저 앞에 나왔을 때는 부분 부정이 되고 부사 뒤에 나왔을 때는 전체 부정이 된다. 이거 하나 기억을 해 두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 이중부정이 있어요. 이중부정인 경우가 이게 여기서 예를 세 가지를 들었는데, 첫째, 이중부정은 부정했던 걸 또다시 부정하는 거예요. 불가불, 불자가 두 개가 나왔죠. 부정사가. 이런 이중부정이에요. 자, 불가불, 이것은 우리말로도 많이 쓰죠. 뭐뭐 하지 않을 수 없다. 뭐뭐 하지 않으면 안 된다. 자, 예문 들면은 채백계왈 희노제심이요 언출어구요 불가불신이 아니라. 예, 채백계가 말하기를 희노애락 할 때 희노예요. 희노는 제심 마음속에 있고, 그 다음에 언출어구 말은 입으로부터에서, 그러니까 어가 에서라는 전치사니까 나올 출자, 날 출자, 입에서부터 나오고 말은 입에서 나오고 그러죠. 예, 그리고 불가불신이라. 불가불 여기가 나왔죠. 불가불은 뭐뭐 하지 않을 수 없다 이런 뜻이라 해서 이중부정. 그러니까 신은 삼가하다 그런 뜻이에요. 삼가하지 않다, 불신. 그런데 앞에 불가가 있으니까 안 된다 그런 뜻이에요. 그러면은 삼가하지 않을 수 없다가 되는 거예요. 불가니까. 삼가하지 않을 수 없다. 이것은 삼가해야 된다 하는 강한 긍정을 나타내는 겁니다. 여기서 채백계라는 사람은 후한 말기 학자로서 학문과 글씨 아주 뛰어난 사람인데, 이 서예의 기법인 그 영자 팔법 고안자라고도 합니다. 자, 예, 그 다음에 불가불에 또 부득불이라는 게 있어요. 어쩔 수 없어서 그런 뜻이에요. 뭐뭐 하지 않고는 뭐다 할 수 없다 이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예를 보면은 불입호혈 부득호자 아니라, 불입 들어가지 않는 것을 불입이라고 그러지. 호혈 호랑이 굴자 굴혈자, 호랑이 굴에 들어가지 않고서는 부득 얻을 수 없다 그 말이에요. 호자 새끼를 못 얻는다 그 말은 호랑이 새끼를 못 잡는다 그런 뜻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부득불, 불자가 앞에 부정사가 하나 있고 또 부득할 때 또 불자가 또 하나 있어요. 그러니까 뭐뭐 하지 않고서 뭐뭐 하지 할 수 없다, 뭐뭐 해야 뭐뭐 한다 이런 긍정이라는 뜻으로서 해석을 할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무소불위가 하나 더 있네요. 무소불위, 뭐뭐 하지 못하는 바가 없다 이런 뜻입니다. 자, 예문을 봅시다. 부지치자요. 부지치자는 무소불위니라. 예. 불이치자는 무슨, 부지치자는 부지 알지 못하다. 치자, 부끄러울 치자, 부끄러움을 알지 못하는 사람 이런 뜻이 됩니다. 예, 무소불위니라. 무소 부끄러움보다 하지 못하는 일이 없다. 못하는 바가 없다 그랬으니까, 그러니까 다 할 수 있다 이런 긍정을 얘기하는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마치겠습니다.